어, 자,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특징 중에요. 여러 사용자가 동시에 접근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 응용 개발자, 만약 우리 학교 도서관이라고 이야기를 합시다. 도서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도서관에서 A, A, A라는 사람이 책을 검색을 해요. 그럼 이쪽에 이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요청을 하게 요 통해서 어떻게 된다? 요 놈은 이제 데이터베이스 연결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이게 이제 J, 자바 쪽에서는 제이디비씨지만은 이제 직접 바로 이렇게는 뭡니까? 못 간단 말입니다. 중간에 거쳐서 어떻게 여기서 이제 어떤 내용을 받아 처리를 해서 뭐요? 디비로 가는 겁니다. 다시 디비에 있는 결과를 다시 가져와서 어떻게 해요? 사용자한테 아, 책이 있습니다. 막 대출 책이 내가 이제 대출하려니까 책이 있다 없다 어, 이런 거 알아봐야 되겠다. 아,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요청을 하는 거죠. 이렇게 이 사람도 마찬가지 요청 요청이라는 거. 그래서 여러 사용자가 우리가 동시에 이제 접근해서 데이터를 사용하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응용 프로그램은 별개로 알겠습니까? 새로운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꼭 응용 프로그램을 통해서 데이터를 추가해야 되는 건 아니죠. 우리는 아, 이런 거죠. 이런 서버용입니다. 이건 다 서버, 서버, 서버입니다. 서버. 어, 서버, 서버든 또 개인용이든 간에요. 알겠습니까? 데이터는 뭡니까? 이런 프로그램과 관계없이 뭡니까? 내 데이터를 추가할 수가 있다는 거죠. 맞죠? 이거 우리는 insert죠. 보통 이렇게 insert를 이용하셔갖고 우리가 이제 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실제 이제 데이터는 데이터베이스 우리가 만들어놓은 테이블에다가 이제 저장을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자, 이런 걸 데이터 아, 테이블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어, 이렇게 사번, 이름, 입사일자 이런 걸 전부 다 뭐란다? 칼럼이나 또는 필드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필드는 이렇게 알아놓으세요. 필드는 자료를 저장하는 최소의 단위입니다. 알겠어요? 사원번호는 더 이상 못 쪼개지를 못한단 말입니다. 이름도 마찬가지고 입사일자도 마찬가지고 급여도 마찬가지고 부수코드. 그러니까 자료를 나타내는, 알겠습니까? 자료를 나타내는 최소의 단위입니다. 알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보통 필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런 필드들이 서로 연관된 서로 연관된 필드들이 모여서 우리는 뭐죠? 만들어진 게 뭐다? 어, 레코드다 또는 뭐 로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어, 이제 여기는 사원 테이블이죠. 그럼 부수, 부수 테이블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수 테이블, 부수라는 이름에 안에 뭐요? 부수명이 여러 가지 있으면 식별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앞에 부수 코드를 이렇게 붙였다는 거죠. 부수 위치는 여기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자, 그리고 어, 관계형, 이제 우리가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테이블을 잘못 저장할 경우 이겁니다. 만약에 사원번호, 이름, 입사일자, 급여, 부수 코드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두 사람이죠. 이 두 사람이 입사를 했는데 어떻게 돼요? 데이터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만 하면 어떻게 돼요? 잘못된 거죠. 그래서 어, 데이터를 입력을 해보고 알겠습니까? 굳이 입력을 안 해도 실제 테이블 자체가 뭡니까? 아, 그 우리가 이해가 될 때는 알겠습니다. 대부분 다 이렇게 널, 널 이렇게 들어가, 널 들어가거나 자료가 아예 없어요. 근데 우리가 그것은 어, 너 테이블 설계할 때 제일 먼저 데이터를 갖다 이렇게 이, 이, 입력을 해봅니다. 입력해서 어떻게 된다? 필수 항목 빼고는 말입니다. 필수 항목 빼고는 어떻게 이 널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이제 잘라, 잘라야 돼요. 이렇게. 이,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이 수직을 자릅니다. 테이블을. 테이블 수직을 잘라서 뭡니까? 한쪽은 사원, 한쪽은 부서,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지금 여기는 데이터가 입력이 되지 않은 사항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아, 이런 경우가 발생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테이블 나누는 소리가 아니고요. 자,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테이블에는 이제 각각 또 뭐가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게 기본 키입니다. 어, 이 이름은 동명이인이 수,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사원, 그 사람이 입사하게 되면 식별할 수 있는 사원번호죠. 사원번호 가지고 우리는 뭡니까? 어, 정하자. 이게 이제 이게 기본 키입니다. 알겠나요?